넌 누구니?
나? 난 우정제비. 한국적인 정서가 느껴지면서도 사람들에게 친숙하고 널리 좋은 소식을 전하는 새로 알려진 제비를 상징하여 만들어진 우체국의 마스코트지. <laughs> 참, 우체국의 마스코트답게 네가 봤던 반짝이는 빛을 직접 보여줄게. 가자!
우와, 여기가 어디야?
여기가 바로 지금의 우체국이야. <laughs>
아, 나 예전부터 궁금했는데. 우리 저 우편물이 어떻게 시골 할머니 댁까지 배달되는지 직접 따라가 보자.
내가 우체국의 마스코트로서 잘 설명해 주자면, 우주야! 우편물은 접수된 우체국 근처의 우편 집중국으로 옮겨져 전국 지역별로 우편물이 자동으로 구분되어진 후 시골 할머니 댁 근처에 있는 우편 집중국과 우체국을 거쳐 집배원이 할머니에게 배달해 주는 거야.
그런데 저 많은 우편물을 어떻게 지역별로 구분하는 거지?
<clears throat> 그건 말이지. 우편물은 고유 번호인 우편번호를 가지고 지역별로 구분하는 거야. 그러니 우리가 우편물을 보낼 때 우편번호를 꼭 정확하게 기입하면 보다 빠르고 안전하게 우편물이 배달될 수 있겠지.
아, 그렇구나. 꼭 기억해둘게. 어, 집배원이 할머니께 우편물 배달을 가네? <laughs> 저기도 따라가 보자.
같이 가!
야, 자. <laughs> 안녕하세요, 어르신. 별일 없으시죠? 오늘도 서울에 있는 아드님한테서 택배가 왔어요.
어머.
아, 참, 할머니. 미국에 있는 따님께 물건 보낼 게 있다고 하셨죠? 제가 우체국 EMS로 보내드릴게요. 우체국 EMS는 미국뿐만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든 가장 안전하고 빠르게 보낼 수 있는 국제 우편 서비스거든요.
또 우체국에서는 편지나 택배뿐 아니라 우편물을 직접 제작하여 발송에서 배달까지 한 번에 처리해주는 이그린 우편 서비스, 집에서 인터넷으로 꽃배달이나 특산품을 주문할 수 있는 우체국 쇼핑, 편지나 등기 우편물을 우체국 직원이 직접 방문해서 접수해주는 통상 우편물 방문 접수 제도, 예쁜 사진을 가지고 오면 특별한 나만의 우표도 만들 수 있는 서비스도 있어.
아야, 돼지 저금통을 택배로 보내려면 박스에 넣고 우편 번호를 꼭 적어야 한단다. 우후?
어? 아니에요. 우체국에 저금하러 가는 거예요.
아하. 아하하.
우체국은 54%가 농어촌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. 농어촌 주민들도 도시 주민과 똑같이 예금이랑 적금도 할 수 있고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 뱅킹 같은 은행 업무도 볼 수 있어.